Good morning everyone. 소갈비 김치찜 한번 던져볼게요. 좋아요. 자, 핏물 좀 빼주고요. 블루도 뺐어요. 자, 깨끗한 물로 가득 채워주고요. 좋아요. 다진 마늘 한 무더기 넣어주고요. 된장도 듬뿍 넣어줄게요. 좋아요. 고추장 넣고 고춧가루 넣을게요. 아, 좋아요. 청정원으로 바꿨어요. 후추 청정원으로 바꿨어요. 오뚜기. 자, 좋아요. 김치 좀 넣어주고요. 저희 밭에서 키운 오이 좀 한번 먹어볼게요. 정말 달아요. 자, 저희 식구들 중에서 새 신랑이 나타났습니다. 서동구 결혼 축하한다. 서동구 6월 20일 날 결혼해요. 결혼 축하해요. 자, 소갈비 김치찜이 어느 정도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제 아구창에 넣어볼 시간이에요. 듬뿍 넣어줄게요. 어우야!
빰빰 빠밤 빰빰 빠바바바밤 빠바밤 빠밤. 동구 결혼 축하한다.
축하드립니다.
밥 먹자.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밥 먹고 힘내. 알지?
네, 선배님. 감사합니다.
아니야.
아, 근데 진짜 결혼한다고 이렇게 힘든 음식 해주시고.
등뼈 휘지 말라고 등뼈찜 해줬다.
와, 밥도 찹쌀밥이네.
어떻게 알아?
와, 예.
밥 잘 됐지? 밥 이거 들 때 두금. 투자 많이 했다 오늘. 야, 이걸 어떻게 먹냐? 와, 고기 잡내 하나도 안 난다.
네.
맛있네.
들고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와, 방법이 없냐 나. 밥 진짜 잘 됐다. 밥 맛있지?
네.
혜규야. <laughs> 동구 선배 장가간 것 때문에 밥 차려줬는데 너는 뭐 동구 선배 축하한다는 메시지 없니? <laughs> 너무 먹기만 해서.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 봤어, 뻘빠고.
저 다음에는 백이사인가요?
모르겠다.
추측을 해본다면
그럴 것 같습니다.
근데 결혼이라는 건 잘 모르겠어요. 저는.
근데 이게 준비해보니까 너무 좋은데 이게 준비하고 이렇게 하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럼.
막상 해보니까 주변에 가고 이제 하는 거는 볼 때는 그냥 가는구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직접 준비하고 해보니까 이게 쉬운 게 아니더라고요, 진짜.
그러니까요.
그럼.
근데
유충 선배님 봐라. 8번 가셨다.
네?
유충 선배님.
결혼을 8번을 하셨어요? 와.
아, 전 못합니다.
최근에 방송 봤는데 8번 결혼하셨는데 8번째 이혼 준비하고 계신다고 하더라고.
와.
아, 맛있다. 맛있는 정도야?
네.
연애를 4년 정도 하고 하면은 뭐 연애를 길게 하고 하는 게 좋다, 아니면 짧게 하고 하는 게 좋다, 이런 말들이 많잖아요.
그래도 좀 길게 하고 하는 게 맞지 않아?
뭐가 맞는 거예요? 좀 서로를 더 알고 해야 돼.
응.
근데 이런 얘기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오래 만나고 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많은 걸 알고 서로에 대해서 그만큼 더 알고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럼. 나도 그게 더 좋은 것 같아. 왜냐면 같이 살다 보면 단점밖에 안 보이거든, 사람이라는 게. 어쩔 수 없어.
대한민국에서 결혼한다는 게 참 큰일 하시는 건데.
그럼.
아유, 다 가야지. 너도 가고 갈 건데 뭐.
다 갈 건데. 아, 동구 장가 가면 내가 한 열흘 쉬어야 되겠다, 야. 어우. 싸워.
주변에서 이렇게 축하해주고 하니까 좋은 얘기 해주시고 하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그게.
응. 너는 네가 사람이 좋으니까 주변 사람들은 좋은 사람들밖에 없는 거야. 좋은 말들만 듣고.
근데 다른 것도 너무 감사한데 그런 좋은 말이 너무 좋더라고요.
응.
준비하면서 막 힘든 점도 있고 막 생각도 많고 막 그런데 주변에서 이렇게 좋은 얘기 해주시니까.
동구 좋은 일들 많이 일어날 거야. 진짜로.
요즘에 아들 낳고 싶으세요? 딸 낳고 싶으세요?
딸.
모르지 뭐.
아무래도 딸.
딸.
딸이 그 조그만 애들이 말 잘하잖아요.
어.
여자애들이 특히 말 잘하잖아요.
어.
그게 너무 귀엽더라고요.
이쁘지 그럴 때.
예.
잘생기셔서 딸라도.
나 닮으면 큰일 나.
아니에요.
왜? 뭔 소리야?
아니에요.
딸이 저 닮으면은.
내가 봤을 땐 재수 씨가 좀 총명하신 것 같아서 재수 씨의 총명함과 미모와 너의 또 묵직함과 그런 것들이 잘 조합이 되면은 정말 애기는 너무 훌륭하게 클 것 같아.
이쁘죠.
얘들은 우리가 키우는 애들이니? 왜 이렇게 많이 오냐?
축하한다고 다들 모여가지고.
아이고.
축의금 갖고 와라, 축의금.
파리한테 축의금 가지고 간 거예요.
어. 그럼. 어떻게 식사를 맨입으로 하니? 와, 진짜 맛있어. 어?
아이고.
뭐야? 아까 뒤에 또 있잖아.
예.
이걸 동굴 줄 거랬다, 야. 동굴 잘한다고 그러는데 내가 좋은 거 먹네. 그때 동규라고 알지? 천안에 있는 놈.
네.
그놈이 너 이걸로 꼭 음식 해주라고 하더라고.
그 친구 되게 좋더라고요.
참 좋아. 야, 너무 맛있다.
진짜 음식할 때 손이 엄청 많은데 이게.
어?
손이 많이 가잖아요 이게.
나 파는 거보다 맛있다, 야.
옷 좀 벗어야 되겠네. 와, 너무 높아.
어.
이게 어우, 잘 먹는다.
아, 아침 어제 안 먹어서.
응?
이게 참 매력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볼수록. 또 이제 제 미래 와이프가 정성이를 그렇게 좋아하더라고요.
아, 진짜로?
네, 정성이 팬이라고.
아이고.
종성이 좋지. 종성이 싫어하는 사람이 있냐?
남자들은 이게 여자들이 저를 별로 이렇게 좋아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여자들은 좀 다르더라고. 얘기를 해보면은
음.
그러니까 이렇게 뻔뻔한 게 아니라 전 항상 귀엽다는 소리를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그 귀엽다 얘기했잖아 아까.
너 형이 겸손하라 그랬지? <laughs> 어. 아니야, 또 세상은 또 그렇게 좀 뻔뻔해 살아, 그지? 근데 제시는 내가 그렇게 싫으시대?
<laughs> 아니 좋아하죠.
선생님 자식 나면은 제가 좀 조기 교육을 좀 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
내 애를?
예, 예.
왜?
저의 그 귀여움을.
<laughs> 아니, 귀여운 건 진짜 내가 귀엽지.
제가 좀 잡재주가 많아서 저 옛날에 엄마 음악 학원 하실 때 막 애들 막 음악도 가르치고 했었거든요. 그런 거.
일단 결혼부터 하고.
그래, 결혼 잘하고 잘 치르고 양가 어르신들 잘하고.
네. 오.
와, 와,
아, 이거 티를 새로 사가지고 아.
종구 다
잘하는 거야?
예?
자랑한다.
좋아 보인다.
아니 이게 튀길까봐 무섭네.
이 새끼들 요즘 지 거들만 그렇게 사냐? 어?
아, 좀 있으면 선배님 생일인데 갖고 싶은 거 있습니까, 선배?
아니 됐어, 신경 쓰지 마. 결혼이나 잘해.
와, 준비할 때 진짜 언제 하나 했는데 진짜 좀 있으면 하네요.
<laughs> 너 처음에 결혼 딱 마음 먹었을 때 고민스러워갖고 인상 쓰고 있을 때가 엊그저께 같은데 <laughs> 이제 웃을 일만 있을 거예요.
아, 진짜 고민을 하면 할수록 늘어나는 것 같아요.
맞아?
어느 정도만 딱 하고.
막상 아직 안 일어난 일은 대응책과 대처를 잘 해 나가면 돼.
네.
그리고 좀 잘 안 되면 어때? 인생에서 배우면 되지 또 거기서.
어.
살아본 느낌은 그래. 그래서 너무 걱정하고 고민하지 말아라.
네.
너무 잘하려고도 하지 말아라.
아, 맛있다. 월계수 입는 것.
얼그레수비랑
어우, 향이 확 배겨 있는데요.
생강으로 한 1시간 끓여서 핏물은 어제 하루 동안 뺐고 그걸 끓여서 고기를 좀 깨끗하게 만들었지.
네. 저 향이 확 배겨 있네요.
옆집에서 김치를 워낙 맛있는 거 주셔서 아이고 그냥 끓이기만 해도 맛있는 것 같아요.
주변 분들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이것도 복인데 진짜.
저 옆집 아주머니들이 저희를 진짜 아들같이 생각하거든요. <laughs> 사고뭉치들.
우리가 사고뭉치는 아니야. 열심히 살잖아.
네.
와, 나 그 큰 걸 다 먹었다.
근데 선배님 웨딩카
웨딩카는 그래. 그걸로 해라.
그 뭐 wrapping
내 걸로.
네?
레이처럼 그 버거형으로 wrapping 하자고 지금 아이디어 나왔는데 그 안건에 대해서는 좀 확실하게 얘기를 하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아니, 레이로 해.
레일이요?
응.
아, 근데 저도 몰랐는데 그 웨딩 이모 그 도와주시는 분 같이 타야 된다 그래갖고.
그럼 넓고 좋은데, 그지?
네.
그걸로 하면 되겠다.
레이로요?
응.
아,
결정하자.
뭐야?
오이도 입가심하고.
난 저 고기 하나 다 먹은 게 난.
선생님 진짜 찌개 실력이 옛날에 저기 별장 가든 저기 백집에서 계곡에서 먹을 때보다 레벨이 너무 높아졌어요.
아니야.
진짜.
진짜 감으로 해, 진짜.
진짜 조미료 하나도 안 들어가고 맛있는 게.
와.
나중에 <clears throat> 마스터 셰프 코리아 이런 거 나가도 재밌겠다.
어?
진짜
괜찮을 것 같습니다.
나가면 우승이지.
시골밥상 대표 한식으로.
<laughs> 나가면 우승이지.
그 막 셰프한테 혼나고 막 그러지도 않아요, 거기서?
아, 그런 장면 웃길 것 같아.
나 맨날 혼날 것 같아. <laughs>
박레오인가? 그 레오 셰프가?
아, 강래요, 강래요.
강레오 셰프.
카리스마 있게 딱 뭐라 하면 재밌을 것 같아요.
가위바위보 할까?
가시죠.
오늘 치우고 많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이고, 잘
아,
잘 먹었습니다.
먹었습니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야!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오늘은 우리 새신랑이니까 다 치울까? 새신랑을 축하하는 기념.
그러시죠. 가시죠.
아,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고맙습니다.